안녕하세요. 지게차 정보를 드리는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linde 42톤 지게차 2007년식을 소개합니다. 이 지게차는 국내에서 만들지 않는 지게차입니다. 타이어도 1800에 25, 상당히 큰 타이어죠. BKT, 캐터필라, 헤인에서 수입하는 타이어입니다. 그 다음에 지게차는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고 계단에서 올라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요. 상당히 지게차 큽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한 50대 미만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틸트가 위에 달렸습니다. 위에가요. 예. 이 하얀 것은 뭐냐? 그 삼성 고도 현장에 들어가면서 비파괴 검사를 했던 겁니다. 혹시 이 용접한 부분이 금이 갔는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상태에서 비파괴 검사하는 모습입니다. 예. 저 엔진 룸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얘도 보니까 커민스 같아요. 커민스 엔진. 후방 카메라가 여기 위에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여기 키가 크다 보니까 후방 카메라가 위에서 다 비춰집니다. 예, 얘는 경광등이고요. 얘는 마후라가 저 키보다 더 큽니다. 저 키가 1m 180인데, 어우, 리프트는 굉장히 세지 않고 이쪽에 조금 기름이 비칩니다. 이쪽에 기름이 좀 비쳐요. 예, 이건 이제 실갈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갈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원발은 지금 보니까 얘도 한 2400 되겠습니다. 원발이 2400. 마스터 높이는 물건 인양 높이 3m. 전고는 좀 높습니다. 보니까. 예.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는 지게차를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반경이 안 나와가지고 전후진만 해보겠습니다. 예, 42톤 지게차 지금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42톤 지게차. 예. 저도 운전이 처음이라서요. 운전이 조금 부담 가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워낙 지게차 크다 보니까 어우, 저도 운전하기가 조금 부담 갑니다. 예. 원래 이런 대형 지게차 같은 경우에는 40톤 이상은 이 전문가가 많이 쓰거든요.
파일럿식이라 해가지고 이 레바로 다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얘는 오디오고요. 뭐 캐빈은 전체적으로 통캐빈이고요. 예. 큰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천장에 이렇게 물이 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가 이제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이 철판으로 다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또 여름에 또 뜨겁다 보니까. 김 대표는 지금까지 린데 42톤 2007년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게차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